수리학의 첫 번째 장은 물의 성질에 대해서 여러분하고 같이 학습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수리학이다라고 하는 것, 우리 수리와 수문을 우리가 사실 구분을 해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수리학, 수문학이 서로 별개의 학문 과목입니다. 사실 이제 물이라고 하는 뭐 같은 공통의 성질이 있지만 물의 이치, 물을 지금 어떻게 이용하겠느냐라고 하는 부분하고, 수문학은 이게 무슨 뭐 여러분 시 쓰고 뭐 소설 쓰는 그런 문학이 아니라 수문에 대한 학문입니다. 그러니까 수리학 따로 수문학 이렇게 돼 있어서 엄밀하게 얘기하면 이제 수리학 따로 학습을 해야 되고 수문학 따로 학습을 해야 되는 건데, 일반적으로 토목기사 시험에 보면 토목기사에는 수리수문학 이렇게 해서 이제 하나로 묶지요. 그러니까 근데 이 토목기사에서 얘기하는, 토목기사나 산업기사에서 얘기하는 수리수문학에서는 일반적으로 수리학을 더 강조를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문제를 이제 출제하기가 굉장히 쉽거든요. 어떤 계산식이라든지 어떤 뭐 이론식에 대한 부분들을 접근하는 그러한 방법에서 수리학이 훨씬 더 이제 그 문제로 출제하고, 문제라고 얘기하는 건 사지선다형, 1, 2, 3, 4번을 이렇게 해서 사지선다형으로 문제 출제하기가 수리학이 훨씬 용이하기 때문에 기사 시험에서 수리수문학을 묶어서 얘기할 때는 사실 수문학의 비중이 한 80%에 수리학이 80%에 수문학은 한 20% 정도, 요 정도로 여러분 보시면 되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수리학이 더 중요한 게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하겠지만, 이거를 현실에서 우리가 토목공학이다라고 하는, 혹은 뭐 건설공학이다라고 하는 공학적인 입장에서 볼 때는 수식으로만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이제 이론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이제 적용을 할 때, 실생활에 적용을 할 때 어떠한 이제 장점으로, 그리고 또 이 물을 이용을 함에 있어서 이제 어떻게 우리 인간이 이롭게 그걸 활용할 수 있느냐라는 활용 측면에서 보면, 수리학은 어떻게 보면 이론적인 부분이 된다 그러면 실질적인 부분은 이제 수문학이거든요. 그러니까 수문학은 비가 내렸을 때 그 강우가 어떠한 흐름을 거쳐서 다시 바다로 가고, 또 바다에서 증발한 그런 물이 또 다시 구름이 형성이 돼서 비로 내리고 하는 그러한 물의 순환에 대한 개념이죠. 물의 거시적 순환을 다루는 학문이 수문학이다라고 한다면, 그러한 이 물의 거시적 순환을 미시적으로, 그러니까 단편적으로 어떤 관로 내에서는 물이 어떻게, 그리고 정지되어 있는 물에는 어떠한 압력이 작용하고, 흐르는 물에는 어떠한 뭐 변화가 있고, 그리고 그 물이 모여서 관로를 흐르고 또 하천으로 흐르는 그러한 보다 좀 수문학에 비해서는 좀 작은 부분을 우리가 다루는 게 수리학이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뭐 그러한 작은 부분을 다루다 보니까 아무튼 좀 계산식도 계산식이나 어떤 흐름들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그걸 문제로 도출하기가 이제 쉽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수리수문학 뭉뚱그려서 있는 학문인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는 둘이 따로 떨어져서 생각을 하셔야 된다. 그래서 본 강의의 여러분 교안으로는 이재수 선생님이 쓴, 이재수 교수님이 쓴 거죠. 이제 그 수리학이다라고 하는 책과 또 수문학이라고 하는 별도의 책을 우리가 교재로 선택을 해서 수리학 따로, 수문학 따로 이렇게 강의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수리학이다라고 하는 요 부분에서 우리가 처음에는 뭐 수리다 보니까 이제 물을 따지게 되는 겁니다. 이제 물에 대한 개념, 물에 어떠한 압력이 작용하고 물의 성질을 이용해서 이제 어떻게 우리가 요 내용들을 이제 이해할까라고 하는 그러한 부분이 이제 수리학에 대한 부분이다 보니까 물의 성질에서는 뭐 기본적으로 수리학, 수문학에 대한 서론으로 그걸 따지게 되고요. 유체라고 하는 부분을 우리가 또 따로, 그러니까 수리의 물로 대표되는 것이 이제 유체이긴 한데, 유체는 사실 기체와 액체가 합쳐져서 기체와 액체를 우리가 뭉뚱그려서 이제 유체다라고 하는 유체의 성질을 이해하다 보면 뭐 그게 이제 그 기계공학적으로 뭐 기체를 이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지만, 토목공학적으로는 액체, 즉 이제 물을 이용하는 유체 중에 물을 다루는 그런 학문이 이제 수리학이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물의 성질을 여러분이 정확하게 이제 파악을 하고 그 물이 어떠한 거동, 어떠한 성질, 어떻게 변화되는 그러한 부분들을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물의 상태가 어떻게 변하는지, 그리고 1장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얘기는 뭐 개념적인 그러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뭐 차원 내지는 단위, 차원 내지는 단위로 대별되는, 그 다음에 그러한 용어들에 대한 용어가 뭘 의미하느냐라고 하는 요 부분을 1장에서는 정확하게 여러분이 견지를 하고 학습을 하고 뒤로 넘어가셔야 그 내용이 그 뒤에는 뭐 다시 반복돼서 나올 때는 뭐 밀도를 얘기하는데 밀도의 단위가 뭐더라? 밀도의 차원이 뭐더라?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이 수리학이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1장에서 여러분 저와 같이 학습을 하실 때 그런 어떤 차원이라든지 단위라든지 그것이 의미하는 용어가 의미하는 내용이라든지 이러한 부분을 반드시 좀 숙지를 하고 넘어가셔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대표적으로 밀도라든지 단위 중량, 비중, 각각의 뭐 식이라든지 각각의 어떤 단위라든지 이러한 부분들을 여러분이 잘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표면 장력이나 모세관 현상, 물의 압축성, 물의 성질에 대해서, 그 다음에 뭐 거시적으로 뭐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진 않겠지만 수리학의 역사에 대해서 여러분하고 같이 우리 1장에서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